안녕하세요. 오늘의맛TV입니다. 오늘은 오늘 버거킹에서 출시한 앵그리 너겟킹을 먹어보기 위해서 버거킹에서 점심을 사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앵그리 너겟킹, 이거 여덟 조각에 이천이백 원이고요. 그리고 버거 세트 사 달러 세트 두 개를 사왔습니다. 두 개를 업그레이드해서 라지 세트로 사왔습니다. 네, 개수는 실수 없이 여덟 개 정확하게 주셨고요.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 소스를 두 개씩 주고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청양고추가 여기 콕콕 박혀 있는 게 보이고요. 그리고 요 튀김, 겉, 겉에 튀김도 되게 매워 보이거든요. 한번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입안에 들어올 때, 들어올 때부터 매운 느낌이 확 와요. 입속에. 그리고 엄청 매운데요? 엄청 매워요. 겉에도 맵고 속에도 맵고 청양초도 되게 매운 거 들어갔어요. 얼굴이 좀 빨갛게 달아오르는 게 느껴질 정도로 맵습니다. 네, 한번 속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완전히 가운, 정 가운데를 슬라이스 해봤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청양초가 많이 들어있고,
크진 않네.
네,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근데 청양초가 되게 매운 거 쓴 것 같아요. 되게 매워요. 약간 매운 핫바 먹는 느낌인데? 매운 핫바.
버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요.
예, 버거가 기본적으로 대부분 느끼하다 보니까 궁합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는 오늘 출시한 앵그리 너겟 킹과 함께 사 달러 메뉴 두 가지로 점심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